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이제 어떤 사용자에게 특히 잘 맞을지 정리해보겠습니다. 먼저 고성능 작업이 필요한 전문가에게 적합합니다. 영상 편집, 그래픽 디자인, 삼디 모델링 등 무거운 작업을 수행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한데요. 엠포 칩셋과 강력한 지피유 덕분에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프로그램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태블릿 피씨입니다. 얼핏 보면 두 모델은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상 사용해보면 차이점을 느낄 수 있는데, 그럼에도 에어 육십삼형 모델은 상당한 진전을 이끌어내면서 불필요하게 프로 모델을 구입하는 상황을 줄여준 것 같습니다. 하단 유알엘을 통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참고해서 구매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